안녕하세요, 흰튜브입니다. 조금 있으면 출시하는 뱀피르 모바일에서 유저분들이 다양하게 궁금했던 것들을 직접 답해주는 Q&A 1탄이 올라왔는데요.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공지 개발자가 직접 답해주는 뱀피르 Q&A 1탄이라고 딱 적혀있네요. 간략하게 요약만 빠르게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 PC 클라이언트 몇 개가 가능한가? 투클라가 가능한지 안 가능한지 그걸 물어보는 건데 PC 한 개당 한 개만 가능하다고 합니다. 투클라 안 된다고 하네요. 원래 넷마블 게임은 투클라 잘 안 해줍니다. 뱀피르는 어떨지 모르겠는데 만약에 뱀피르에 방치 모드가 있다면은 투클라까지는 아니고 한 1.5클라까지는 가능해요. 본계정을 우리 또 방치 모드 돌려놓고 그 사이에 방치 모드 돌아가는 사이에 부계정으로 들어가서 뭐 기본적인 것도 해놓는다, 뭐 요런 개념으로는 가능한데 아싸리 처음부터 투클라는 안 되고 원클라만 가능하다. 두 번째, 귀속 그리고 판매 가능 아이템의 종류 구분은 어떻게 되어 있을까요? 이거는 뭐 당연히 거래가 가능한 아이템과 그 다음에 이제 캐릭터 귀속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눠져 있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능력치의 종류는 총 몇 가지인가요? 정확한 능력치의 종류는 정식 출시 이후에 확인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뱀피르 같은 경우에는 성장 과정에서 획득한 능력치는 선택한 클래스에 직접 영향을 주는 방식으로 설계되어 있으며 불필요한 능력치를 인위적으로 성장할 필요는 없게끔 되어 있다고 하네요. 그 다음에 이제 캐시 샵에 보시면은 상점 일괄 구매 기능 과연 있을까 없을까인데 상점 일괄 구매 기능은 있다고 합니다. 예, 있다고 하네요. 그 다음에 이제 아이템 분해 시 컬렉션 등록 가능 여부, 그 다음에 이제 강화 수치 등의 표기가 되어 있는지 없는지 이렇게 나와 있는데 일괄 분해 대상에서 컬렉션 등록 가능 여부, 그 다음에 거래 가능 여부 등급별로 필터가 있다고 합니다. 예, 필터가 있다고 하네요. 그 다음에 이제 요게 이제 많은 분들이 많이 좀 궁금해 하셨던 건데 월드 거래소란 무엇인가? 스트리머 서버와 일반 서버 거래소는 분리가 되어 있나? 요거에 대한 답변은 일단은 일반 서버하고 스트리머 서버하고 구분은 당연히 되어 있고요. 예를 들어서 을가 1, 2, 3 서버는 이렇게 세 개의 서버가 하나로 월드 거래소 한 개로 이렇게 통합이 됩니다. 그리고 이제 또 하나 예를 들면은 스트리머 서버, 다미르 서버 있죠? 다미르 1, 2, 3 서버. 요게 세 개의 서버가 한 개의 거래소를 이용한다고 보시면 돼요. 한마디로 1, 2, 3 서버가 우리 또 하나의 월드 거래소를 통해서 거래소 하나로 이렇게 나눠서 사용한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탈 것과 형상 이외에 다른 요소들도 계정 내 캐릭터와 공유가 되나요? 요거는 이제 리세마라에 관련된 부분인 것 같아요. 탈 것, 그리고 형상, 컬렉션, 그 다음에 이제 창고 내 계정 내 캐릭터와 공유가 된다고 합니다.
아이템까지 옮겨가지고 리세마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요것도 아마 뭐 영웅 중복 한 3개, 4개 모아가지고 합성시켜서 전설 등급으로 얻는 그런 또 오딘 같은 개념이죠. 오딘같이 리세마라가 충분히 가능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뱀피르 PC 최소 사양은 어떻게 됩니까? 일단 CPU는 인텔라 i5 3.0 이상, 메모리는 16기가 이상, 그래픽카드는 우리 또 1060 이상, 저장 공간은 20기가, 뭐 대충 윈도우 10 이상 이렇게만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최소 사양인 것 같아요. 최소 사양. 그래도 웬만하면 권장으로 하는 게 게임이 또 재밌긴 하겠죠. 자, 그 다음은 이제 해외에서 뱀피르를 이용할 수 있을까라는 건데, 뱀피르는 작업장 차단 및 해킹 공격 원천 차단하기 위해서 아싸리 그냥 해외에서는 접속이 안 된다고 합니다. 예, 아싸리 그냥 아예 그냥 안 된대요. 자, 그 다음에는 캐릭터명 선정 시 등록 가능한 글자 수는 어떻게 되나요? 요걸 궁금해하는 사람이 있네요. 한글은 두 글자에서 8글자, 영문은 두 글자에서 12글자, 숫자 플러스 영문은 두 글자에서 12글자, 숫자 플러스 한글은 두 글자에서 8글자, 그 다음에 이제 숫자, 그 다음에 한글, 영어 다 합쳐서는 우리 또 두 글자에서 8글자 요 정도 된다고 하네요. 자, 그 다음에 이제 현재 공개된 4개 클래스 그 외에 다른 클래스는 없나요? 요거는 이제 추후 업데이트를 통해서 다양한 클래스가 추가가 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자, 그 다음은 클래스 변경권 판매할 예정인가요? 요거는 이제 계승자분들의 의견을 수렴하여 도입을 검토해 보겠다라고 합니다. 캐릭터 성별은 선택할 수 있나요? 요거는 이제 캐릭터 생성 시에 성별을 선택할 수 있다고 합니다. 자, 이제 몇 개 안 남았습니다. 일반 서버 그리고 스트리머 서버로 분류되어 있던데 게헨나에서 두 서버가 매칭될 수도 있나요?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전혀 그렇지 않다고 합니다. 일반 서버는 일반 서버끼리 매칭되고요. 스트리머 서버는 스트리머 서버끼리 매칭이 된다고 합니다. 요거는 어떻게 보면 당연한 얘기죠. 예, 당연한 얘기죠. 그 다음에 이제 상점에서만 구매할 수 있는 장비 및 재료 아이템이 있을까요? 장비나 재료 같은 경우에는 모두 게임 플레이를 통해서 획득할 수 있으며 상점에서만 구매 가능한 품목은 캐릭터 슬롯 확장권, 그 다음에 이제 등등등 여러 가지가 준비가 되어 있다라고 하는데, 요거는 게임이 오픈하고 나서 그 다음에 우리가 한번 캐시 샵을 들어가 가지고 한번 알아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입니다. 서버 오픈 시 대기열과 각종 버그에 대한 대책이 좀 똑바로 준비가 되어 있을까요? 일단 이거 뭐 말로만인데 문제가 없도록 최선을 다해서 서비스 준비 중이지만은 항상 예기치 못한 문제가 발생한다는 점 인지하고 있다. 각종 버그에 대해서 최대한 신속하게 공지하고 수정 시점이 확인되는 대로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라고 나와 있는데, 와, 이거 오픈날 첫날부터 뭐 게임 터지고 4대 명검 들어오고 그러면은 거의 뭐 첫날은 안 한다고 봐야죠. 게임을 못 한다고 봐야죠. 그럴 일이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앞으로도 뱀피르에 관련된 다양한 정보 혹은 컨텐츠들이 궁금하시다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